그리고 혹시 저거
아, 야, 근데 차, 차 팔 거면 형한테 그냥 하라니까 왜 또 그거를 그렇게 넘기냐?
환불이요?
아니, 환불이 아니라, 야, 너 지금 환불 받는 거보다 차 더 싸게 파는 거 아니야?
네. 그죠, 그죠. 아, 그러니까 그때 안 그래도 환불 말씀드렸는데
왜 말, 너, 어. 아니, 그러니까 말도 안 되고, 아니, 그러니까 네 그 금액이면, 구백오십이면, 너도 손해보고 다 보고 어떻게 보면 백오십만 원 더 받고 파는 건데.
네. 네. 네, 그죠.
어, 그러니까 너 왜, 왜 형한테 말하고, 아, 나, 이게 진짜 너 성질이 급한 거냐? 아니면,
아, 근데 저 그러니까 환불을 해 주신다는 건지 몰랐어요, 저는.
아휴, 일단은, 일단은, 일단은 뭐 내가 그분이랑 통화하고, 뭐 안 되면 또 방법을 찾아봐야지 뭐 어떻게.
아, 괜찮으시면은 네. <clears throat> 네. 네. 아, 사장님 그리고 저거 그 이백육십만 원은 혹시 언제 될까요?
이거. 어, 어.
지금 안 그래도 은행에서 계속 전화가 와 갖고 어 그거는 지금 납부를 좀 해야 될 것 같거든요.
어. 어, 그러니까 지금 형도 그거를 다른 걸 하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, 어, 아직 형한테 입금이 안 돼서 차도 여기 아직 안 갖고 가고 어저께 뭐 비 와서 못 왔다고 해서, 그리고 형 지금 차 내놓은 것도 지금 보러 오기로 해서, 어, 뭐 조금 시간은 걸릴 건데 될 거야.
네. 네. 아. 아, 네네.